알로하, 어서오세요. 아, 여기서 보이는 view는 백만 불짜리가 아니고 오백만 불짜리 view입니다. 여기 view는 지금 뭐 park도 green으로 돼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. 저 왼쪽으로 보시면 매직 아일랜드 beach까지 보이고요. 좀 더 이쪽으로 가시면 다이아몬드 헤드 view가 또 아름답게 보이고요. 지금 제가 있는 이 유닛은요, Nauru Tower 안에서도 굉장히 view가 잘 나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Nauru Tower가 둥글게 생겼는데요. 앞쪽이 그 둥글게 생긴 부분에서도 사 호실과 오 호실이 굉장히 view가 막힘없이 앞에 panoramic 바다 view를 볼 수 있는 view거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유닛에서 방을 가셔도 어, 굉장히 아름다운 view를 어느 곳에서나 즐기실 수 있으세요. 네, 지금 보시면 냉장고도 빌트인으로 서브제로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. 이 건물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인데도요, 뭐 역시 초고급 럭-, 럭셔리로 콘도가 지어졌기 때문에 뭐 서브제로 냉장고와 뭐 모든 가전제품들이 다 게그나우, 어, 제품들이고요. 여기 심지어는 이 dishwasher까지 게그나우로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굉장히 럭셔리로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하와이 최초의 럭셔리 콘도를 보시고 계십니다. 네, 지금 이 Nauru Tower의 이 현재 유닛은요, 어, 방과 방이 분리가 돼 있어요. 굉장히 private하게 분리가 돼 있어서, 어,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십니다. 이렇게 들어오시면 현관문을 열고 왼쪽으로 오시면 이제 첫 번째 방에 나오시는데요. 여기는, 어, walk-in closet이고요. 여기는 이제, 어, full bath예요. 그래서 딱 보시면, 어, 옛날 천구백구십 년대에 그 고바야시 회사가, 어, 이 건물을 지었는데 정말 고급 타워에만 들어가는 자쿠지가 이렇게 있고요. 독특한 점은 이렇게 화장실도, 어, 욕실하고 그 욕조하고 화장실, 샤워실이랑 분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들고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에 화장실 toilet이 있고요. 여기에 또 walk-in 샤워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
그래서 굉장히 private한 걸 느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방으로 또 들어오시면 아, 보이시나요? 방에서도 굉장히 아름다운 panoramic view를 보실 수 있으세요. 자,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아까 첫 번째 보신 방은 문은 저쪽에 있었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들어오셔서 kitchen을 지나서 여기로 들어오시면 또 굉장히 아름다운 view를 보시면서 방을 들어오시게 됩니다. 이 방도 마찬가지로요. 자, 보시면 저기는 넓은 walk-in closet이 있고요. Toilet과 분리된 화장실과 또 욕조가 이렇게 있으세요. 네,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유닛 어떠셨나요? 지금 하와이에서 알라모아나 블루버드 위에 위치하고 있는 이 콘도 Nauru Tower는요. 바로 옆에 호쿠아 초럭셔리 콘도, 그리고 옆쪽에는 파크레인 이렇게 있는 같이 나란히 있는 콘도인데요. 그 가격에 반도 안 되는 가격에도 어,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보실 수 있는 콘도는 찾아보기 힘드십니다. 자, 가격 궁금하시죠? 저한테 연락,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Mahalo!